안녕하세요. Analog Devices에서 프로세서 기술 지원을 담당하고 있는 임종수라고 합니다. 어, 저희가 이번에 그 여러분들에게 보여줄 프레젠테이션 자료는 에, 삼상 모터, 특별히 그 에스피엠에스엠 모터를 갖다가 벡터 제어를 갖다가 어, Simulink base로 여러분들께서 어, 모델을 생성을 하시면 그 모델을 기반으로 해서 에, 자동으로 어, C 코드가 생성이 됩니다. 그래서 그 C 코드 생성된 것과 저희 ADI에서 개발한 에이디에스피 씨엠 사공팔이라는 엠씨유, Cortex 엠포 에프 기반의 엠씨유의 device driver와 Simulink 모델 기반의 생성된 C 코드를 merge해서 하나의 모터, 오백 와트짜리 모터가 돌아가는 걸 갖다가 demo board로 보여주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아마도 지금까지 기존에 계속해서 그 C 코드 base로 항상 코드를 개발해 오다가 Simulink 모델 base로 여러분들께서 벡터 제어 알고리즘, 다양한 알고리즘들을 개발하시면 그 알고리즘에 맞춰서 자동으로 C 코드가 생성되기 때문에 저희 회사에서 제공해주는 device driver랑 단순히 merge만 시켜서 컴파일과 링크만 시켜주면 바로 demo board에서 동작하는 것을 여러분들께서 확인할 수가 있을 겁니다. 아마도 여러분들한테 좋은 도전과 새로운 기술, 이런 것이 있구나 하는 걸 갖다가 학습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전체의 그러니까 코어와 주변 장치들을 갖다가 다 개발을 해가지고서 납품하는 형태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 칩을 사용하던 사람이 다른 타사로 바꿀, 바꿔가려면 또 그 회사에서 만든 코어와 주변 장치를 또 다 배워야 되는 이런 이제 vendor 따라서 움직여야 되는 이제 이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에, ARM Cortex 엠포를 사용하게 되면은 그 모든 vendor들이 똑같은 코어를 사용하게 되고 무엇보다도 공통의 인터럽트 컨트롤러를 사용합니다. 그러다 보니 메모리 map도 고정돼 있고 인터럽트 컨트롤러도 고정, 에, 에, 동일하고 또한 씨엠에스아이에스라고 해서 Cortex 엠포를 쓸 때는 ARM사에서 하드웨어 peripheral이나 코어를 할 때는 이렇게 하라는 어떤 지침서도 또 표준으로 제공해 줍니다. 이러다 보니 소프트웨어 개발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굉장히 쉬운 상황이 됐고 또한, 또한 칩을 갖다가 배-, 개발하는 사람 입장에서 볼 때는 굉장히 저가의 코어를, 고성능의 저가의 코어를 사용하다 보니 기존 칩 개발 유지 보수 비용보다 훨씬 낮기 때문에 낮은 가격의 엠씨유가 시장에 나올 수가 있으니까 가격대 성능이 그리고 개발도 모든 것이 쉽다 보니까는 Cortex 엠포를 많이 선호하게 되고 있습니다. 뭐 크게 뭐 장점이다라고 할 수 있는 것이 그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그 Analog Devices는 컨버터 시장에서는 굉장히 강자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그러다 보니 이 Cortex 엠포 기반은 대부분이 어, 모터라든지 전력 제어할 때 많이 사용하는데 그때 전류나 전압을 sensing을 해서 그걸 AD 컨버터, 다시 말해서 프로세서가 지원해주는 AD 컨버터에서 그걸 받아들여야 되는데 그때 이 그 정확하게 전류와 전압값을 읽어드릴 수 있는 그 굉장히 고, 고성능의 에이디 컨버터가 저희 그 프로세서에 내장이 되어 있고요. 타사, 타, 또한 타사 대비 또 코어의 clock speed가 어, 상당히 높은 게 사실입니다. 또 내부적으로 많은 에, 메모리를 갖고 있고요. 또한 에, 컨버터의 양대 산맥이라 할 수 있는 사나 시그마 델타 모두 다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시그마 델타에 대해서 네 개 채널까지 peripheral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서, 여러분들께서 모터 제어나 아니면 전력 제어를 할 때 모든 필요한 것들이 다 구비되어 있는 하나의 패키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